오늘 이 새벽에 함께 보실 말씀은 신명기 삼십삼 장 이십육 절에서 이십구 절 말씀까지 한 번 더 보겠습니다. 신명기 삼십삼 장 이십육 절에서 이십구 절 말씀까지. 자, 우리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여수룬이여, 하나님 같은 이가 없도다. 그가 너를 도우시려고 하늘을 타고 궁창에서 위엄을 나타내시는도다.
영원하신 하나님이 네 처소가 되시니 그의 영원하신 팔이 네 아래에 있도다. 그가 네 앞에서 대적을 쫓으시며 멸하리라 하시도다.
이스라엘이 안전히 거하며 야곱의 샘은 곡식과 새 포도주의 땅에 홀로 있나니 곧 그의 이슬이 그 하늘이 이슬을 내리는 곳에로다.
이스라엘이여, 너는 행복한 사람이로다. 여호와의 구원을 같이 요셉을 보면 그는 너를 돕는 방패시요
내 영광의 칼이시로다. 내 대적이 내게 복종하리니 내가 그들의 높은 곳을 밟으리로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 이 새벽도 살아계시고 역사하시는 주님의 은혜와 손길을 맛볼 수 있는 이 복된 새벽 되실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이 본문은 이제 모세가 그동안 이 축복한 지파들을 가만히 보면 두 종류로 구분할 수가 있습니다. 끝까지 하나님 편에서 믿음을 잘 지킨 지파들은 모세가 할 수 있는 모든 축복을 다 선포했습니다. 물질의 축복, 영적인 축복을 마음껏 선포하게 된 것이죠. 반면에 믿음을 잘 지키지 못한 이 지파는 어떻습니까? 죄를 지어 실패한 이 지파들은 이 모세를 통해서 부분적인 축복을 예언했죠. 그나마 부분적인 축복을 예언하게 된 것입니다. 사실 이들은 축복을 받기에 합당하지 못했지만 그래도 모세는 그들을 진심으로 축복을 하게 된 것입니다. 또한 창세기 사십구 장에서 야곱이 자신의 아들들에게 한 예언에 비교하면 이 모세는 더 많은 축복의 내용으로 여기서 지금 선포하고 있는 것임을 여기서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많은 축복을 예언하는 지파가 있는가 하면 부분적인 축복을 예언하는 지파가 있었죠. 따라서 이, 모, 이 모세는 여기서 마지막으로 이제 마지막으로 모든 지파를 결론적으로 진심 어린 마음으로 한 번에 축복하며 결론을 맺고 있습니다. 자, 근데 한번 가만히 보세요. 이스라엘 백성이 과연 이런 축복을 받을 만한 조건과 상태였습니까? 그렇지가 않겠죠. 이스라엘은 광야 사십 년만 해도 실패와 죄악의 연속으로 계속적으로 살아오게 된 것입니다.
틈만 나면 원망하고 불평하고요, 하나님께서 죄와 포로에서 구원해준 그 애굽으로 다시 돌아가자라고 몇 번이나 그렇게 불평과 불신앙의 모습을 보이게 된 것입니다. 사실 이런 죄악과 이 불순종으로 말미암아 광야에서 몇 번 죽을 위기가 있었지만 하나님의 오래 참으심과 은혜로 말미암아 잘 지나가게 되었던 것입니다. 자, 그런데도 하나님은 이 모세를 통해서 그들을 진심으로 축복을 해주며 그들을 포기하지 않는 결정적인 증거를 보이셨습니다.
아멘.
오늘 이 본문에서 보니까 자, 이렇게 이스라엘을 포기하지 아니하고 사랑하면서 그들에 대한 진심 어린 애칭으로 부른 단어가 있었죠.
아멘.
그것이 무엇이었습니까? 바로 여수룬이었죠. 자, 이십육 절의 말씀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이십육 절. 자, 시작. 여수룬이여 하나님 같은 이가 없도다. 그가 너를 도우시려고 궁창에서 위엄을 나타내시는도다. 아멘. 자, 바로 그들의 이 별명을 뭐라고 불렀다고요? 이스라엘을 여수룬이라 불렀다. 이 여수룬이 뭐 어떤 의미였습니까? 사랑을 많이 받아서 의롭게 된 자를 여기서 의미하죠. 사실 이스라엘 백성은 사랑받을 만하지 못하고요, 전혀 의롭지 못한 그런 자들이었죠. 자, 그런데 하나님은 그렇게 자격이 없는 그들을 하나님은 많이 사랑해 주시고 더 나아가서 그들을 의롭게 해주었음을 여기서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근데 가만히 보면요, 우리가 이런 인생들 아닙니까? 우리도 가만히 보면 사랑받을 만한 인생이 아니에요. 우리 인생도 정말 보잘것없는 인생입니다. 또 우리도 죄악 구덩이에 빠져 살아가고요, 정말 의롭지 못한 인생들이었는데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 모든 죄를 없애주시고 죄와 허물투성인 우리를 의롭게 만들어서 하나님의 자녀 만든 것이 바로 주님의 은혜와 능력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렇게 우리는 하나님께서 예수 안에 허락하신 이 모든 은혜를 잊지 말고 살 수 있는 복된 성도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사실 그래도 하나님과 언약을 맺은 이스라엘 백성은 한때 은혜를 받고 거룩하게 살고자 결심했던 자들이었죠. 자, 그런데 왜 이스라엘이 이렇게 범죄에 빠지며 자신의 삶을 불평하며 하나님을 원망하게 되었습니까? 애굽에서 나온 것, 홍해를 건넌 것, 광야 사십 년이 모든 것, 이게 누구의 은혜예요? 하나님의 은혜죠. 자, 그런데 보세요. 이렇게 그들이 한때 불평에 빠지며 범죄하며 그렇게 하나님을 원망했던 이 모든 그 원인이 무엇입니까? 지금 모든 것도 당연한 것이다라고 여긴 것입니다. 자, 같이 볼까요? 당연한 것이다.
당연한 것이다.
자, 이 모든 것들이 지금 나에게 당연한 것이다라고 여겨, 여겼을 때에 이것이 결국 결정적인 신앙의 침체로 가는 위험성을 여기서 맞이하게 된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은 분명 하나님의 은혜였는데 지금 홍해를 건넌 거, 애굽에서 나온 거, 광야 사십 년의 모든 것들이 당연하다라고 그렇게 여겼을 때 그들은 깊은 신앙의 침체로 빠지게 되는 위험성을 맞이하게 된 것입니다. 근데 가, 가만히 보세요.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우리의 모든 것이 지금 이 모든 순간은요, 절대로 당연한 것이 아닙니다. 지금 주님께서 우리에게 생명 주시고 있기 때문에 내가 숨을 쉬며, 지금 주님께서 우리의, 우리를 통해서 말씀을 통해서 은혜의 길로 인도하시기 때문에 우리 믿음이 지켜지게 된다는 것을 우리가 분명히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따라서 우리의 모든 것은 당연, 당연한 것이 아니에요. 나에게 오늘도 생명 주시며 나에게 믿음을 더해 주시며 나를 영적으로 붙들어 주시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살아있고 주님을 붙들 수 있는 인생이 될 수 있음을 여기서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서 지금 이제 마지막으로 하나님께서 이제 당신을 믿는 이스라엘 백성을 포함해서 하나님의 백성, 백성을 통해서 이 모세가 마지막으로 어떻게 선포합니까? 자, 마지막 절, 자, 이십구 절 중요한 말씀인데 같이 함께 보겠습니다. 자, 시작. 이스라엘이여, 너는 행복한 사람이로다. 여호와의 구원을 너같이 얻은 백성이 누구냐? 그는 너를 돕는 방패시요 네 영광의 칼이시로다. 네 대적이 네게 복종하리니 내가 그들의 높은 곳을 밟으리로다. 아멘. 자, 여기서 보시면 모세가 마지막으로, 자, 이제 하나님을 통해서 당신을 믿는 모든 백성에게 이 모세가요 크게 외쳤습니다. 마지막으로 감격적으로 크게 외치면서 하는 말이 무엇입니까? 너는 어떤 사람이로다? 행복한 사람이로다. 자, 같이 해볼까요? 너는 행복한 사람이로다.
너는 행복한 사람이로다.
자, 모세가 마지막으로 이렇게 왜 당, 너희들은 행복한 사람이로다 이렇게 자 말한 이유가 무엇일까요? 왜 행복할까요? 세상이 지금 이 순간 모든 것을 다 소유했기 때문에 행복할까요? 그렇지가 않습니다. 하나님 때문에 행복하고 주님 때문에 감사한 인생임을 여기서 우리가 고백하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을 보니까 이들은요 아무 능력과 자격이 없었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일방적인 은혜로 그들을 구원하시며 그들을 거룩한 백성 삼으시며 하나님의 놀라운 백성으로 그들을 역사하고 그들을 사용하시는 귀한 민족으로 삼았음을 여기서 분명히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따라서 그들은 아무 자격이 없었지만 그들은요 주님의 은혜 가운데 구원을 받았으며 또 이렇게 주님께서 또 어떻게 말씀하십니까? 너를 돕는 방패이시며 하나님이 너의 영광의 칼이로다. 따라서 앞으로 모든 대적을 이기며 가장 높은 곳을 밟게 하시며 너희들에게 영적 승리를 맛보게 하신 분이 바로 여기서 진정한 주님이심을 여기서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때문에 행복하며 주님께서 도우시기 때문에 복된 인생임을 여기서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세상의 많은 것들을 다 소유하며 세상의 권세와 능력을 다 가지기 때문에 그 인생이 행복한 것이 아니라 주님이 오늘도 우리에게 평강을 주시고요, 우리에게 생명의 길로 인도하시며 말씀을 통해서 가장 귀한 인생의 모습을 주님께서 열어준다는 것을 여기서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가운데 가장 복된 인생이 무엇입니까? 주님 때문에 행복한 인생을 살아가는 그 인생, 주님께서 그에게 함께 하시며 그를 도우시며 그와 역사하시기 때문에 그 인생이 가장 가치 있는 인생, 살아가는 그 인생이야말로 가장 복된 인생이며 행복한 인생을 여기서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이 귀한 가장 복된 인생을 살아가서 그 주님 때문에 늘 감사하며 믿음의 길을 걸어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가만히 보니까 우리가 예수 안에서 이 큰 구원과 영광을 얻는다는 걸 우리가 기, 기억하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이루신 구원의 은혜를 통해서 이 이스라엘 백성보다 더 비교할 수 없는 승리와 영광을 맛보게 된 자들로서 우리가 매 순간마다 주님 안에 행복한 사람임을 늘 고백하며 믿음의 길 끝까지 걸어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인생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너무나 고맙고 감사를 드립니다. 세상의 행복은 많은 물질과 권세와 남들보다 더 많이 누리는 그런 아버지의 삶에 달려 있어서 그렇게 애쓰며 힘쓰며 많은 물질을 모으지만 아버지 하나님, 그것이 행복이 아니라 주님 때문에 행복하며 주님 나를 구원하시며 여기까지 인도하신 것을 믿고 살아갈 때에 가장 복되고 행복한 인생임을 이 시간 진실로 고백하오니 우리 모든 귀한 주의 성도들이 이 귀한 말씀을 통해서 아버지 주님께서 지금 나를 도우시고 함께 하시기에 나는 행복한 사람이로다 진실로 고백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인생들 되어지게 주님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 예수 안에서 하나님을 만나게 하시며 구원의 자녀가 되게 하시고 주님의 귀한 백성 되게 하심을 아버지 너무나 감사합니다. 이 땅을 살아갈 때에 수많은 아버지 어려움과 환난과 풍파가 있지만 그 가운데서도 주님께서 나를 때마다 시마다 도우시고 우리 아버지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심으로 말미암아 이 모세가 마지막으로 귀한 선포한 이 귀한 말씀, 너는 행복한 사람이로다, 이것을 진심으로 고백하며 오늘 하루를 살아갈 수 있는 귀한 인생 되어지게 주님께서 역사하여 주셔서 그 주님과 동행함이 우리에게 은혜와 복인 것을 믿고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귀한 인생들 되어지게 주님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님 앞에 간절히 바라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